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또 우리한테 무슨 미션을 주시려나.
바로 할지는 진짜 상상하지도 못해가지고 좀 당황했죠.
미션장으로 이동을 해서 여러분들 실시를 하고 통제 교관을 따라서 뛰어서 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목소리! 제자리! 제자리! 서! 서양가. 꿈틀대지 않습니다. 차렷, 유지.
어, 뭐지? 도대체 뭘 하는 거지?
뭔가 장애물 이렇게 하는 할 것 같긴 한데.
대국민 알코올 탈출 프로젝트 알콜지옥 네 번째 미션, 피지컬 미션. 자, 피지컬 미션은 네 가지의 코스 미션을 순서대로 극복한 뒤 결승점까지 들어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첫 번째 코스는 사자걸음으로 가게 됩니다. 남자 출연자는 등을 바닥에 보이면서 가면 되고, 여자 출연자는 땅을 보면서 가면 됩니다. 자, 다음 코스로 이동하게 되면 각각 산항을 남자, 여자 출연자가 파지합니다. 자, 남자 출연자들은 옆으로 또는 뒤로 저렇게 포복을 하고, 여자 출연자는 기어서 가면 됩니다. 자, 다음 코스로 이동, 신속하게 뛰어서 이동합니다. 모래 사장에 있는 산항을 들고 우측의 흰색 라인에 가서 본인 구역에서 산항을 쌓아 올립니다. 높이는 옆에 있는 나무 저희가 측정하는 측정기가 있습니다. 자, 다음 코스는 컵 쌓기입니다. 컵이 여섯 개가 있고 여섯 개의 컵을 테이블 위에 있는 풍선을 이용해서 컵을 여섯 개를 다 쌓으면 됩니다. 자, 컵 종류는 다양하게 있으니까 먼저 오는 사람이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컵 쌓기를 통과하게 되면 마지막으로 낙하산을 메고 결승점까지 뛰어가면 됩니다. 빨간색 낙하산은 여자 출연자용, 다섯 개는 남자 출연자용입니다. 가장 마지막 꼴찌로 들어온 일 위는 탈락하게 되는 미션입니다.
아, 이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다. 그 생각을 했어.
도망가고 싶었어요. 지금 끝나도 되겠다.
내가, 내가 질 수도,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국민 알코올 탈출 프로젝트.